피가 많이 고여 있어 가지고 피 빼는 그런 수술을 남편한테 듣기로는 한 두세 번 정도 수술방 들어갔었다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.
꽤 출혈량도 많고 위험했던 상황이네요.
교수님이 가능성은 좀 많이 없지만
<gasps> 살 가능성이요?
어 네. 살 확률은 삼분의 일 이고 살아도 식물인간처럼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좀 크지만 어 "어떻게 해 볼게요."라고 하시면서 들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.
아. 수술하고 나왔을 때 몸의 증상이 어떠셨어요?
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중환자실에 있었거든요. 의식은 없었고 재원 안정화도 또 취해야 되니까 재워 놨던 상황이고 중환자실 나와서 일반 병실로 옮겼을 때 인제 그때 제가 의식을 차렸던 때였습니다.
없던 상태로.
어리둥절했어요. '어 이게 무슨 상황이지?'
그쵸.
이 상황 파악이 안 돼 가지고요. 깨어났는데 병실이고 몸은 안 움직여지고 누워 있었는데 앉는 것도 안 됐거든요.
네. 네.
왼쪽에 반신마비가 와서 도움 받아야지 앉을 수 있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잘 안 되고 뭐 식사나 뭐 이런 거 다 솔직히 잘 안 됐거든요.
어. 손이 생명인 외과 의사가 손을 움직일 수 없다. 청천벽력 같으셨을 텐데 어떠셨어요?
어 네. 처음에는 좌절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히 감사하게도 뭐 걸어도 다닐 수 있고 이렇게 됐는데 아무래도 손은 세밀한 그런 부위이기 때문에 제가 또 하필이면 왼손잡이거든요.
음. 네. 그쵸. 그런데 왼쪽이 편마비가 왔어요.
<laughs> 네. '다시 외과 의사 할 수 있을까?'라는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쵸. 재활을 한 삼 년 가까이 또 받아보셨는데 외과 의사로서 재활의 핵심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그 외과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도요.
네.
수술을 그냥 한 번 딱 하면 바로 변하면서 살아나거든요.
네. 그렇죠. <laughs>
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서 사실 선택한 건데 재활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
그쵸.
근데 또 한 번 되게 신기한 거는 재활을 치료를 함으로써 변화를 하니까 그러니까 저도 뭐 아무것도 못하고 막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되고 설 수 있게 되고 언어 치료를 통해서 인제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과정이 보이니까 신기했어요.
네. 네. 네.
'아 이런 재활이라는 게 유용하고 되게 좋은 거구나.'
어. 네.
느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되게 꾸준하게 해야 되는 거구나.
어, 결국엔.
네. 빨리빨리 이게 되게 좋아지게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진짜.
그게 잘 안 되니까. 네.
하루하루 쪼금씩 쪼금씩 인제 쌓아야지 변화가 생기니까 처음에는 되게 답답했거든요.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못하던 거를 할 수 있게 되니까 재활이 되게 신기했습니다 진짜.
어. 외과 의사로서 다시 수술을 하는 게 꿈이신가요?
네. 지금으로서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져서 사실 처음에는 '초음파나 진료를 제가 볼 수 있을까?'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
네. 어. 네. 음. 네.
네.
그 정도였는데.
네.
그
할 수 있게 됐습니다.